할렐루야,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3편 1절 말씀입니다.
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
시편 23편은 우리가 참 많이 알고 사랑하여 많이 묵상하기도 하고 또 암송도 하는 시입니다. 그러므로 이 시편 23편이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메시지도 매우 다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저는 오늘 다윗의 이 고백 중에 목자라는 단어를 묵상하고 싶습니다. 여호와는 나의 목자 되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한번 생각해 볼까요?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까 다윗은 나는 누구라는 거지요? 나는 양이라는 것입니다. 양은 누구 없이 못 살죠? 목자 없이는 못 삽니다. 그런데 목자가 양을 이끌어 갈 때 항상 좋은 길로만 갈까요? 아니면 때로는 조금은 위험하지만 바위를 지나기도 하고 또 자갈밭을 지나고 또 힘들지만 높은 산을 타기도 할까요? 항상 좋은 길만 가지는 않을 것입니다. 왜요? 푸른 초장과 맑은 시냇물가를 찾아가려면 산 넘고 물 넘을 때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근데 양의 입장에서 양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왜 이렇게 힘든 대로 날 이끌고 가지? 좀 더 쉬운 길 없을까? 좀 더 편한 길 없나? 왜 이렇게 메마른 땅으로만 가지? 나 목말라 죽겠는데 조금만 더 가면 나 죽겠는걸? 이런 시간들이 분명 있는데 양의 입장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죠. 그러나 양은 모를 수 있지만 누구는 알고 있을까요? 목자는 알고 있는 것이지요. 이 산만 넘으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있다는 것을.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. 내 목자 되시는 그분이 내 삶을 인도하시니까 지금 이 시간만 넘어가고 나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내게 갚아주실 분이야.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라는 고백은 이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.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양과 똑같은 원망과 한숨과 왜 이런 시간이 내게 필요할까라고 하는 안타까움이 내게 생길지는 모르지만 주님이 나의 목자시라면 분명 이 길 너머에 이 길 다 가고 나면 이 상황을 넘어가고 나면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을 믿는 믿음이 꼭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나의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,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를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오늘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렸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